안녕하십니까, 수거맨입니다. 오늘은 서울시 은평구 응암동에서 유품 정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먼저 거실입니다. 소파와 탁자, 원목 서랍, 나란히 있는 화분까지 거실을 채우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손길이 닿지 않은 듯한 분위기가 고스란히 남아 있었습니다. 고인께서 평소 화분 가꾸는 것을 좋아하셨던 것 같아요. 햇빛이 잘 드는 구조라서 하루 중 많은 시간 이 거실에서 생활하셨을 것 같네요. 다음은 안방입니다. 침대와 이불, 옷장과 옷가지들, TV가 눈에 띕니다. 고요한 공간에서 하루하루를 보내셨을 고인의 모습이 떠오릅니다. 이 원목 옷장이 원래 굉장히 무거운데 잘 배출시킬 예정입니다. 이어서 안방 맞은편에 있는 방입니다. 여기에도 옷장이 하나 있었고 김치냉장고 두 대도 있었습니다. 고인께서 옷이 많으셨던 것 같습니다. 나름대로 정성 들여 정리하셨던 모습이 느껴졌습니다. 주방으로 이동해 보면 싱크대에 식기류들이 정리되어 있었고 전자레인지, 냄비, 각종 주방용품들이 깔끔하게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최근까지도 직접 식사를 준비해 드셨던 모습이 떠오릅니다. 주방 한쪽에는 사용하던 조미료들도 그대로 남아 있었는데 평소 간단한 음식을 자주 해 드셨던 것 같습니다. 이 방은 손님 방으로 쓰였던 것 같네요. 화장실도 이렇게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잘 정리해 드릴 예정입니다. 지금은 모든 유품을 정리하고 난 후의 모습입니다. 신발장부터 시작해서 방마다 남아있던 물건들 전부 다 배출을 마쳤고요. 소파와 탁자, 또 각 방에 있던 가구들과 주방, 집기류까지 빠짐없이 정리했습니다. 특히 안방의 침구류와 옷장 속 물건들, 그리고 방마다 있던 옷가지들과 소형 가전제품들까지도 전부 마대에 담아 안전하게 배출했습니다. 화장실에 있던 세제류도 모두 치운 상태입니다. 지금 이 순간 조용히 정돈된 이 집을 보면서 논어고에 나오는 말씀이 떠오릅니다. 군자는 그릇과 같다. 그릇이란 비워야 쓸 수 있다.
삶도 마찬가지 아닐까 싶습니다. 무언가를 잃고 난 뒤에야 우리가 쥐고 있었던 것의 무게를 비로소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 공간도 그렇게 다시 비워지고 나서야 그 안에서 고인이 지켜왔던 삶의 온기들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남겨진 우리들도 이 빈 공간처럼 하나씩 내려놓으며 더 가볍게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